지금 어, 오래 계속 있으셔. 저, 아, 저희가 어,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을 조금 찍고 이렇게 네, 개인 사진을 이렇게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 단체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? 네, 단체 준비되셨어요? 하나. 네. 어디서부터 왼쪽부터 할까요? 네, 왼쪽부터 한번 가겠습니다. 왼쪽부터, 왼쪽부터, 네. <laughs> 단체 사진.
뭐?
네, 가운데 가, 갈게요. 네. 일단 오른쪽 갈게요. 네, 이렇게 저희 어, 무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. 네, 빗길 조심히 안전히 귀가하시고 저희는 나중에 또 여러분에게 좋은 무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조심히 들어가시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네. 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